안녕하세요. 한재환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예, 이 사진이 사진 속에 있는 문자나 글씨, 숫자가 있잖아요. 이제 그거를 외워야 하거나 빨리 저장을 하거나 복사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갤러리 사진첩에 들어가서 갤러리를 눌러주시고 이렇게 사진 파일이 있습니다. 이건 샘플로 만든 사진 파일인데, 예, 여기서 이제 글자를 이게 만약에 이메일을 외워야 되는데 이게 어, 좀 외우기 힘들다 하시면은 당황하지 마시고 오른쪽 아래 T라고 써있는 아이콘 있죠. T. T라고 써있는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글자를 복사할 수 있습니다. 사진 파일인데 글자를 이렇게 인식을 해서 읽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메일 주소 복사가 가능하고요. 아이디 복사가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른쪽 아래에 있는 이 T 버튼을 이용해서 이렇게 빨리 활용할 수 있고요. 뭐 명함 같은 거 받으시면 그 자리에서 찍어서 이렇게 문서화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편리한 기능은 예, 갤럭시 안드로이드 폰에 지금 사용되는 기능인데, 만약에 이 기능이 안 보인다 하시면은 업데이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하시면 아마 사용이 가능할 겁니다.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이 핸드폰도 오래된 핸드폰이, 오래된 핸드폰이거든요. 이게 지금 삼 년 정도 됐는데 업데이트를 하니까 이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혹시나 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글자를 확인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예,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